안녕하세요 여러분, 끼얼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아우람 섬에 이어서 코피아 제도에 있는 걸 할 건데요. 코피아 제도는 지금 구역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부분으로 나눠드릴게요. 먼저 오늘은 해변 먼저 가보도록. 자, 첫 번째로는 나시 해변 낮으로 갑니다. 자, 시작하시면 왼쪽에 나시 한 마리 자고 있죠? 저 길로 다른 나머지 두 마리 나시를 유인을 해야 돼요. 먹지 말고 유인을 해야 된다니까. 저 옆에 나시 근처로 유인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사과로 계속 유인을 해주세요. 요러면 실패해요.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어? 제대로인데? 아니 왜? 왜 뒤를 보는 거야? 내가 더 맛있어 보이니? 그렇지, 조금만 더 가자. 그렇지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너도 빨리. 모여라 하, 모여라 하, 모여라 하. 자, 이러면은 이렇게 세 마리가 모여서 이렇게 앉거든요. 요 장면을 촬영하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타이밍이 너무 늦었죠? 아, 근데 이게 정말 참 쉽지가 않네요. 타이밍 맞춰서 하기가. 자, 이렇게 찍으시면은 사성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. 저는 저번에 찍었던 건 이렇게 찍었는데 사실 이 장면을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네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. 저는 두 번은 못하겠네요. 네, 어려워요. 이거 두 번은 못하겠어요. 음, 골드 나오네요. 이렇게 촬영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은 아르코 하겠습니다. 아르코는 저 끝으로 가시면 돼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역시 max 레벨이고요. 오브 던지시고 안에다가 사과 같은 거 던져서 안에 있는 아르코 튀어나오게, 아르코가 최대한 바깥쪽으로 튀어나오게 사과를 던져서, 아, 노래를 불러야지 나오나봐요. 오브 던지고 노래 부르니까 나오는 것 같네요. 이렇게 춤출 때 노래 틀어서 얘네 둘만 추네요. 어, 춘다. 춤을 출 때 촬영하시면 되거든요. 노래를 틀어서. 요거 다 사성입니다. 근데 약간 아르코의 마리수라든가 방향이라든가 이런 거를 따져서 찍으면은 요 사진처럼 다이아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코사노를 찍어 보겠습니다. 해변 낮으로 가시고요. 갈림길 여기 나오는데요. 갈림길 가지 마시고 쭉 직진해 주세요. 아, 하는 김에 근육몬도 같이 찍어 봅시다. 근육몬 얘한테 오브 던지면은 요 장면 찍어주시면 사성이니까요. 이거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. 이거 하나 챙겨 가시고요. 자, 여기 올라오시면은 여기 코사노 한 마리가 있는데요. 오브 맞추시면은 빛을 내뿜는데 광합성 할 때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사성 코사노입니다. 이거는 쉽죠? 자, 괴력몬 사성 이렇게 쉽게 찍으실 수 있습니다. 코사노도 사성 이렇게 쉽게 찍으실 수 있어요. 근데 다이아로 하려면 조금 타이밍을 잘 봐야겠다. 사과로 좀 유인을 해서 정면이 보이게끔 하면 아마 다이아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건 갱신. 이건 아마 사과로 유인하면 될 거야. 음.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은 메더 사성입니다. 메더 사성. 갈림길로 가주시고요. 자, 오른쪽 아래에 대포문어 한 마리가 수, 아, 있는데 메더가 앞에 숨어 있거든요. 스캔해서 띄워주시고 메더 머리 위로 사과가 가라앉게끔 사과를 던져주세요. 메더한테 맞아야 돼요. 메더가 맞으면은 방전을 한번 하는데 두 번째 방전을 할 때 메더랑 저기 대포문어랑 같이 찍혀야 사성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방금 전에는 메더만 나오게 방금 이 똑같은 장면을 찍었었는데 그러니까 사성이 안 나오더라고요. 이번엔 사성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대포문어랑 같이 찍어야지 사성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포문어가 걸치게끔 해서 잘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점수는 크게 안 나오네.
자, 다음은 장고랑 세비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장고 유인을 해야 돼서 맵 시작하자마자 저 멀리 있는 누리레는 오브 맞춰주세요. 맞추시면은 쭉쭉 가서 요 풀숲에 세비퍼 숨어있는데 사과 던져서 끄집어냅시다. 맞은 것 같은데 나왔다. 자, 사과를 맞으면 이렇게 나오는데요. 얘네들이 싸울 때 세비퍼를 초점으로 해서 찍으면 세비퍼 사성, 그리고 장고를, 아이고, <laughs> 세비퍼를 초점으로 해서 찍으면은 세비퍼 사성입니다. 요렇게 촬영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추가적으로 누리레르 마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렇게 누리레르를, 누리레느? 누리레느? 아무튼 저 녀석을 꺼내면은 이 녀석이 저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이 녀석한테 가서 최대한 근처로 오신 다음에 오브 한번 맞춰주시고 노래 틀어주시면 됩니다. 손을 이렇게 뻗고 있을 때 찍으셔야 사성입니다. 손을 뻗을 때 찍어주셔야 돼요. 자, 장고 사성 이렇게 찍혔고요. 세비퍼 사성 이렇게 찍혔습니다. 누리레느도 사성이 이렇게 찍혔습니다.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세비퍼는 약간 방향이 안 좋았나 보다. 아무튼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 다이아 찍기 어렵지 않으니까요. 다음은 대포무노 사성 해변 전역으로 가주세요. 먼저 그 전에 세비퍼를 여기서 풀숲에서 미리 꺼내놔 줍니다. 사과 던져서 맞추면 기어 나올 거예요. 기어 나온다. 칼에다가 지 꼬리 가는 장면 찍으면은 삼성이니까 참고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갈림길로 가지 말고 쭉 직진해서 가겠습니다.
그럼 아까 낮에는 코사노가 있던 자리에 세비퍼가 오거든요? 세비퍼가 위협을 하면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 요때 오브를 맞춰주세요. 그러면은 얘가 먹물 발사! 할 때 촬영하시면 돼요. 이러면은 대포문어 사성. 어, 대포문어 사성 다이아 찍었네요.
오케이.
제보 받고 다시 왔습니다. 오케이징 애들 다 모으는 방법은 맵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애들한테 다, 어? 다 밥을 줘야 된다고 합니다. 나이스. 너희 둘 다 먹었다잉? 밥값 해라잉? 그렇지. 무거워. 아이, 너 먹으라고. 오케이, 둘 다 먹었다잉? 밥값 해라잉? 너 먹어. 먹어! 밥값 하세요. 드셨으면. 자, 여기 두 마리. 먹고, 너 먹고. 너도, 너도! 한 마리 더 어딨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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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섯 마리 다 모았어요. 저 마지막 녀석 안 먹여도 되겠지? 얘는 안 먹어도 그냥 날아오르더라고. 다 모였다. 오징어, 오총사 다 모였다. 노래! 자, 이쯤에서 연사로 바꾸고 온다! 와, 잘 찍힌 것 같아요, 이번에. 이번에 잘 찍힌 것 같아요. 과연? 아, 야, 이거 다이아가 안 나오네. 와, 이거 쉽지 않다. 더 크게 찍을 수가 있나? 다이아가 근데 꽤 어렵네요. 이거 여러분 한번 다이아 도전해보세요. 자, 다음은 모래꿍이랑 모래, 모래지게? 오기지게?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모래성이당인가 모래꿍이당이 여기 숨어 있는데 여길로 오기지게를 유인을 해야 돼요. 둘이 만날 수 있게. 사과로 계속 유인합니다. 자, 요러면은 얘가 모래를 막 뿜어 제낄 거거든요. 오브를 맞추고 사과 던지고. 노래를 트니까 모래를 뿜네. 모래를 먹으면 얘가 커져요. 요때 찍으면 모래꿍 사성, 요때 오기지게 찍으면 오기지게 사성. 요렇게 촬영하시면 됩니다. 음, 요거 사성. 오기지게도 어? 이거 왜 삼성이지? 아, 모래성이당이랑 같이 안 찍혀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 아까 메더처럼 같이 안 찍혀서 그런 것 같아. 어어, 맞아 맞아 맞아. 응. 모래꿍이 나오게 찍으면 될 것 같거든요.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모래 뿌릴 때 모래꿍이랑 같이 나오게 촬영해주면 사성. 어, 이렇게 사성 나왔죠? 크게 찍힌 걸로 해보자. 크게 찍힌 게 없는디? 이건 방향이 좀 별로다. 아, 또 시소, 시쇼님이 또 알려주신 방법이 있어서 그것도 한번 찍어봅시다. 아쉽다. 다이아 갈 수 있었는데. 아니, 크기 깡패네 이것도.
누구로 유인을 해야 하나? 요 녀석? 가자. 학생? 어디까지 가? 어, 얘 계속 이동하는데? 오케이. 나시 엉덩이 물고 도망가게 하자. 도망쳐! 요렇게, 요렇게 찍어도 사성이라고 합니다. 좀 더 가까이 올라나? 끝까지 쫓아가네? 얘네들한테 해도 될 것 같아. 여기 있는 애로도 해도 될 것 같아. 여러분이 잘 선택해서 크게 찍히는 녀석으로다가 한번 찍어보세요. 아, 비슷하네. 크게 찍으려면은 다른 나시들을 이용해도 될 것 같기는 해. 여러분이 연구해 보시고요. 자, 다음은 형광어 찍어보겠습니다. 형광어. 맵 끝으로 일단 이동하고요. 조금 가까이 가서 자, 찍을 준비합시다. 아, 제대로 찍혔나 모르겠네. 자, 형광어 사성 찍혔나 봅시다. <laughs> 아, 크기 말고 높을 때 찍어야 점수가 잘 나와요? 아, 그래요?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잘 찍힌 것 같긴 하거든요. 크기가 구덱이네요. 아, 형광어 다이아 찍기 쉽지 않겠는데요. 일단 요거는 나중에 한번 더 시도해보는 걸로 하고, 예, 더 크게 찍는 방법은 여러분이 한번 연구해보세요. 예. 형광어도 여기까지. 형광어면 끝인가? 잠깐만. 자, 이렇게 하면은 해변에서의 포켓몬들 사성 찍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해상 영상 들고 올 테니까요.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